국제 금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바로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과 저금리, 또한 달러의 약세와 정부와 연준의 각종 부양책 때문인데요. 올해 들어서만 약 24% 상승세를 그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대표적인 금 ETF죠. GDX도 이번 주 초에 44달러까지 올라갔고요. 오늘 장에서는 또다시 3% 이상 하락한 41달러 선에 마감을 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3월 저점부터 169% 가까이 상승세를 기록했고요. 같은 기간 S&P 500은 47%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금은 29일까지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더니 월말을 앞두고 이제서야 조금 숨고르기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 장에서는 0.26% 하락한 1948달러 선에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월간 차트에서 보이는 것처럼 투자자들은 여전히 금이 2000달러대를 향하고 있다고 목표를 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2분기 실적을 발표한 기업과 실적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금광산 기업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시가총액과 생산량 그리고 금을 보유한 양을 기준으로 세계 최대의 금광산 업체죠. 뉴몬트 골드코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7월 30일 목요일 개장 전에 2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주당 순이익은 32센트 그리고 매출은 23억 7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인 주당 31센트의 순이익보단 좋았고 또 매출은 23억 8천만 달러에 못 미친 성적이었죠. 그리고 주가는 최근 몇 개월 사이에 시장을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3월 저점부터 108% 가까이 상승했고요. S&P 500 지수의 상승폭을 2배 이상 뛰어넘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주초에는 2011년 11월 달 이후 최고가인 70달러대를 기록했는데요. 오늘 장에서는 또다시 숨고르기 하면서 3.27% 하락한 65달러 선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뉴몬트 골드코프는 최근에 2024년까지 연간 620만에서 670만 온스의 금을 생산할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했고요. 그래서 20명 중에 분석가 중에 15명이 강한 매수 의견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커클랜드 레이크 골드입니다. 2020년 2분기 금 생산량은 전년 대비해서 54% 증가했는데요. 뒤에 보시는 월간 차트에서처럼 최근 들어서 굉장히 급등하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30일 목요일에 발표를 했는데 비일반 회계 기준으로 순이익은 79센트로 시장 예상치보다 높았고요. 매출도 전년 동분기에 비해서 106% 상승한 5억 8,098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어서 주가도 살펴보겠습니다. 3월 16일 저점에서 181% 이상 상승하면서 오늘장에서도 0.5% 오른 50.74달러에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금이 전년 동기 온스당 평균 1,320달러로 21만 2,091온스가 판매됐는데 이번 분기 들어서는 온스당 평균 1,716달러대로 33만 1,490온스가 팔렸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보시다시피 월간 기술적 지표에서도 굉장히 강한 매수 의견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배릭골드입니다. 배릭골드는 1분기 말에 파푸아뉴기니의 광산을 폐쇄하면서 연간 금 생산량 가이던스를 굉장히 하향 조정했는데요. 다다음 주 초죠. 바로 8월 10일 개장 전에 2분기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1분기에는 약 55%의 이익 증가를 발표했는데 이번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번에는 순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100% 상승한 주당 18센트, 그리고 매출은 43% 정도 상승한 29억 4천만 달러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주가는요, 3월 저점에서부터 133% 상승했고요. 월요일에는 7년 고점인 30.2달러에 거래가 됐는데 오늘장에서는 숨고르기를 하면서 1.84% 하락한 28.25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금가격 상승에 힘입어서요, 12개월 평균 목표가가 5% 이상 오를 것으로 보면서 21명 중에서 14명이 강한 매수 의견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심쿵 브리핑 펄스였습니다.